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한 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설명해 드릴게요. 끊어서. 하나, 자, 둘에, 자, 여자 앞을 막으시면서, 그리고 왼손은 여자를 못 가게 이렇게 뒤로 지금 밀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시작. 셋, 넷, 돌아서시면서 오른손으로 바꾸시고, 다섯, 여섯, 후진. 계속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까지 가시면 돼요. 열셋까지. 자, 여유있게 가셔야 돼요. 여유있게. 요 동작만 다시 한 번만. 하나, 둘, 빠져나갔죠? 셋, 오른손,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후진이에요. 그냥 후진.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열셋에. 자, 그 다음. 자, 하나, 둘에 이렇게 돌리셔서 쓰셔야 돼요. 자, 다시 한 번만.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손 놓고 뒤로 여자 뒤 견갑골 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이렇게 돌려서 세우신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둘, 열셋 과정에서 돌려주시면 돼요. 그 전에는 그냥 후진하고 계시고, 자, 이 상태에서 시작. 하나, 둘이에요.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연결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한 번 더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나, 둘, 셋, 넷, 다섯.